가장 먼저 흑호파의 회장님입니다.
응원을 받고 있죠. 맞서 싸울 반대편을 소개합니다.
어,
신화의 신비한 유령.
야, 응원전 역시 또 상당한 것 같은데, 자, 가장 먼저 기선제압을 할 협객은 어떤 협객이 될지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, 경기가 시작이 되네요.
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서 경기가 시작이 됩니다. 자, 준비해 주시죠. 회장님과 신비한 유령님 팀 준비. 오, 사, 삼, 이, 일 출발합니다.
자, 과연 첫 번째 경기에서는 어떤 분이 승세를 잡을지. 와, 굉장히 빠르네요.
야, 야, 아, 회장님 V, 어, 방금 V가 의미가 있었거든요.
와, 회장!
두 번째 경기마저 승리를 가져올 것인가? 두 번 안에 끝낼 것인가? 나는 경기 두 번 더 하겠다 이런 뜻인가요?
어허! 자, 바로 저희 다음 라운드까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좋아요.
어, 상당히 결과가 기대가 되네요.
뒤에 함께하고 있는 우리 영광님 기다리고 계십니다.
그렇네요.
바로 들어갑니다.
이 라운드입니다. 자,
자, 이번에 우리 어, 신비한 유령님이 또 다시 한번
그렇죠.
네, 멋지게 재개할 수 있는 기회가 오 초 남았습니다.
승세를 잡아야 됩니다.
사, 삼, 이, 출발합니다.
삼, 이, 일, 시작! 과연?
오!
와, 빨라요, 빨라요.
오.
와!
야!
와, 절대 여기서 물러나진 않겠다라는 그 의지가 돋보였습니다.
신비한 유령님이 일 승을 가져가면서 방금 전에 회장님이 V를 날렸던 게 두 번째 경기에 내가 질 수도 있겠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었을 수 있거든요.
맞네요, 맞네요. 그런 의미였네요.
손가락 하나였으면 끝냈을 수도 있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.
그러니까요. 하필 두 개를 올리셔가지고. 자, 그러면 이제 딱 마지막 한 라운드만 앞두고 있네요.
아,
바로 경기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회장이냐 신비한 유령이냐, 신비한 유령이냐 회장이냐, 여기서 결판을 짓게 될 겁니다. 바로 한번
이럴 때 양팀 무파 선수분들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, 사, 삼, 이, 일 출발합니다. 와, 헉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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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과연 와!
와,
이래서 삼 판의 이 선 이번 경기 회장 되겠습니다.
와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